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이천팔 년 화공직 오 급 제일 문에 한번 해설을 퀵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반응이 뭐였어요? A 플러스 B가 C 플러스 D가 되는데 Eley-Rideal mechanism이다 했으니까 A가 흡착하고 B가 기상인 상태에서 반응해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어. 문제에서 생성물 중 C는 촉매에 흡착되지만 D는 흡착되지 않는다. 그래서 반응한 후에 C만 흡착하고 D는 흡착되지 않는데요. 어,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 그림을 그려보면 뭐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여기 사이트, 활성점이 있으면 A가 먼저 흡착하고 B가, B 분자가 이게 뭐 단원자든 뭐, 뭐 여러 원자든 저기 뭐 이원자, 원자든 뭐 하여튼 분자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요게 기상인 상태에서 반응해서 뭐예요? 어. C가 되고 뭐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C가 흡착이 되고, 그러니까 C는 흡착이 된대요. 그리고 D는 흡착이 안 된대요. 그래서 흡착, 반응해서 흡착이 된 다음 뭐예요? 결국에 얘도 떨어져 나가겠죠. 어. C 플러스 D 이런 형태겠죠. 그죠? 음. 그래서 흡착, 표면 반응, 탈착 세 가지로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A는 흡착을 해요. 그래서 A 플러스 S는 뭐 다 가역 반응이니까 케이 원, 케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일 하기 싫은 사람은 케이 원 prime 이렇게 prime을 반응 상수, 반응 속도 상수에 붙이면 되죠. 저는 이제 마이너스 일로 그냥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스 흡착이 됐어요. 그 다음 표면 반응 에이에스가 B와 반응해서 씨에스 일단은 흡착한다 그랬죠, 문제에서. 그리고 D, 그 다음 이 흡착된 놈이 또 탈착을 하겠죠. 그죠? 어. 이렇게 돼서 A 플러스 B가 C 플러스 D가 되죠. 어. 요거 메커니즘 나타내면서 반응 속도식도 나타내는 게 일 번 문항이었어요. 소문제 일 번. 그래서 이거 뭐 속도식 쉽죠?
뭐 알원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고 R 뭐 에이디 어, 총괄 속 반응 속도, 흡착 총괄 반응 속도, 가역이니까 그냥 총괄 흡착 속도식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 뭐 보글로에서는 에이디라고 썼는데 상관없어요. 표현법. 그냥 알원 해가지고 이거 정반응으로 일어나는 거 케이원, 기상일 때는 항상 뭐 쓰라 그랬어요? 압력. 사이트는 그냥 씨브이 쓰면 되고요. 이제 역반응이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써야 되는데, 우리가 평형상수 케이원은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케이일이니까 케이원으로 쓸 수 있죠. 평형상수. 그 다음에 요거 흡착된 놈은 농도 term으로 나타낸다고 가르쳐 드렸죠. 그래서 씨에이에스. 그죠? 그 다음에 표면 반응은 이렇게 이렇게 아따리 가따리 하는데 알 투, 그래서 알 투 대신에 뭐 알에스 뭐 상관없습니다. 표현에 있어서는. 그래서 일단은 정반응 케이 투 이거 흡착이니까 농도로 씨에이에스로 나타내야 되고, 기상인 거는 우리가 기상의 농도는 압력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P는 씨알티니까. 그래서 피비. 쌤은 이거 키스트에서 무지 많이 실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빼기 역반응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예요? 어, 그 평형상수 케이 투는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케이 투니까 어, K, large 케이 투로 바꿔줄 수 있고, 여기로 가는 거니까 요거 흡착인 상태죠. 그러니까 농도 term으로 씨씨에스 그 다음에 피디 이렇게 쓸 수 있죠. 마찬가지로 탈착, 어, 정반응. 그래서 탈착은 어, 보글러 책에서는 디이, desorption 할 때 디이로 나타내는데 그냥 알쓰리로 나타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뭐 앞에 부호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상징적인 거예요. 그래서 정반응이니까 케이 쓰리에 요거 흡착된 상태니까 농도 term으로, 그 다음에 반대 마이너스 역반응 속도 상수 케이 마이너스 쓰리 대신에 평형상수를 써서 케이 쓰리는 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케이 삼. 그래서 그냥 케이 쓰리 분의 요거 기상이죠. 그래서 피씨, 요거는 사이트니까 농도 term으로. 그래서 기상이면 압력 term으로, 그 다음에 그냥 빈 사이트나 흡착된 경우에는 농도 term으로. 그게 룰이죠. 음. 옛날에는 막 세타 썼는데 어, 교수님들이 포뮬러에서 시험을 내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들어가 봅시다. 표면 반응, 즉 얘가 알디에스예요. 알디에스는 뭐의 줄임말이죠? Rate Determining Step, 즉 속도 결정 단계. 어, 글로벌에서는 알디에스를 많이 씁니다. 속도 결정 단계인데 얘가 속도 결정 단계니까 여기 케이원, 일단 정반응만 생각하시면 케이원, 케이투, 케이쓰리가 있으면 케이투가 케이원, 케이쓰리보다 무지 느린 거죠. 즉 속도 결정 단계란 속도가 가장 느린 단계, 즉 가장 느리니까 그놈을 이 메커니즘에서 우리가 속도로 지정하잖아요. 너무 빠른 거는 빨라봐야, 딴 거 빨리 봐야 얘, 얘 표면 반응이 제일 느리니까 얘가 지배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말로 그래서 뭐라 그래요? 율속 단계. 이때 율속은 뭐예요? 속도를 율, 컨트롤한다. 그래서 영어로는 컨트롤이고 우리가 굳이 한자화해서 율속 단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케이투는 케이원, 케이쓰리보다 매우 작아요. 그래서 어떤 논리를 적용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평형상수들을 쓰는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요거 이용하려고. 즉 다시 말해서 케이원으로 묶어냈잖아요. 케이투로 묶어냈어요. 케이쓰리로 묶어냈어. 즉 역반응 속도 상수를 안 쓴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하느냐? 요거 이용하려고. 즉 케이원이 넘기면 케이투 넘기면 케이쓰리 넘기면 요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관심 있는 게 케이투는 케이원, 케이쓰리보다 무지 작다는 거는 케이원, 케이쓰리가 무지 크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요거가 의미하는 거는 케이원 and 케이쓰리가 이렇게 그냥 화살표를 할게요. 매우 크다. 어, 매우 크니까 케이원 넘기고 케이쓰리 넘겼을 때 요거는 할 필요 없죠. 요게 속도 결정 단계니까 요거로 속도식 나타내야 되죠. 그래서 요거 넘기고 요거 넘기면 즉 케이원분의 알원, 케이쓰리분의 알쓰리가 뭐죠? 이게 매우 크다고 우리가 assumption 가정을 했기 때문에 영인 거죠. 분모가 매우 크니까. 그죠? 그래서 뭐예요? 요 값, 요 값이 영이 되는 거고 요거 넘긴 요 값이 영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는 하나의 그냥 룰이에요. 그래서 요 값 피에이씨브이 마이너스 케이원 씨에이에스는 영, 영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항상 정리할 때 요령이 씨에이에스, 즉 흡착된 농도로 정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케이원 피에이씨브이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요게 영이 되죠? 어, 그러니까 요게 영이 되는데 선생님이 어떻게 정리하라고 그랬어요? 씨씨에스 흡착된 놈으로 정리를 한다. 이거는 프로세스예요. 흡착된 놈으로 일단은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뭐를 활용하느냐? 활성점 수지, 즉 site balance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활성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다 C total이라고 하는데 책들마다 뭐 씨 제로 뭐 초기 상태 해서 씨 제로도 쓰는데 선생님은 C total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C total, 뭐 레벤스필 책도 그렇고 C total 이거는 뭐죠? 이 수많은 활성점의 농도인데 비어있는 놈, 그 다음에 흡착되어 있는 놈 다 합친 거죠. 그래서 비어있는 놈하고 흡착될 수 있는 거는 다 적는 거예요. 그래서 씨에이에스, 씨씨에스, 씨비에스랑 씨디에스는 없죠. 어, 그래서 있는 놈만 다 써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equal 씨브이 적고 플러스 씨에이에스 정리했었죠. 그래서 적고 씨씨에스 요거 그대로 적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모르는 거는 여기서 뭐예요? 씨브이, 씨브이, 씨브이 모르죠. 그래서 요 씨티와의 관계에서 씨브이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죠. 요 씨티와의 관계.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잘 보세요. 비어있는 활성점의 농도 측정 안 됩니다. 씨에이에스, 씨씨에스 흡착된 놈의 농도 몰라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C, C total밖에 모릅니다. 어, 쌤이 다 흡착, 어, 쌤이 분리공정에서 어, 실험을 하는데 이 전체 활성점 수지만, 수지의 농도만 알 수 있어요. 뭔 소리냐? 어떤 유리관에 그 제올라이트나 촉매를 넣어놓고 어떤 그 흡착될 수 있는 놈을 집어넣어서 이 압력 변화를 통해서 농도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씨티만 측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흡착된 놈 정리한 다음에 활성점 수지 써서 Vacant, 즉 비어있는 놈의 활성점 수지를 나타내는데 뭐로 나타낼 수 있다? 씨티로. 즉 씨티만 측정 가능해요. 그래서 총괄 반응 속도식에는 절대로 흡착된 농도들이나 vacant, 비어있는 vacant, 비어있는 활성점의 농도가 나타나면 문제 잘못 푼 거예요. 무조건 측정 가능한, 즉 총, 총괄 활성점, 요 씨티, total 활성점 사이트의 농도, 요거만 측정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를 따르는 겁니다. 따라서 씨브이는 이제 이렇게 구했어요. 그러면 총괄 반응 속도식 구하라고 했죠. 문제에서 표면 반응이에요. 표면 반응. 그러면 뭐예요? 이 반응. 이 반응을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문제는 씨에이에스와 씨씨에스 모르죠, 우리. 요거로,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요거로 나타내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씨에이에스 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되고 씨씨에스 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집어넣다 보니까 또 씨브이가 있죠. 그래서 씨브이 대신에 또 씨브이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우리가 측정 가능한 C total만 눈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음, 그래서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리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투, 알투는 케이투, 그 다음에 씨에이에스, 씨에이에스가 뭐예요? 케이원 피에이씨브이죠. 그래서 케이원 피에이씨브이 적고 피비 적고, 그 다음 마이너스 적고 케이투 적고 씨씨에스가 뭐였죠? 씨씨에스가 요거죠. 그래서 케이쓰리분의 피씨씨브이니까 케이쓰리 여기다 적고 피씨씨브이 적고, 피디는 원래 있죠. 어, 그래서 기상의 압력은 이거 다 측정 가능해요. 피에이, 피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음, 농도 term에서 씨티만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또 씨브이 있죠? 어, 요 씨브이를 씨티의 함수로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씨브이는 요거분의 씨티니까 씨브이 대신에 얘를 다 집어넣으면 요 씨브이, 씨브이에 요 분모는 밑에 깔리죠? 어, 일 플러스 케이원 피에이 플러스 피씨 나누기 케이쓰리 요거를 밑에 깔아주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케이투, 그 다음 뭐예요? 씨티가 있으니까 씨티 앞으로 빼주고 케이원 피에이 피비 그냥 적어주면 되고, 마이너스 마찬가지로 PC, PD, 그다음 케이투, 케이쓰리로 나눴죠. 어, 그래서 여기서 씨브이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CT 땡겨준 것 뿐이고 여기다가 앞에 요 분모를 그냥 써준 것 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요거죠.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얘기하면 흡착, 표면 반응, 탈착 써주는데 뭐예요? 어, Eley-Rideal concept에 의해서 뭐예요? A가 흡착된 다음에 B, 기상인 놈이 이제 반응하는 걸로. 그리고 C만 흡착된다고 했으니까 씨에스라고 적고, 그 다음에 D는 흡착이 안 된대요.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CS 탈착. 그래서 흡착, 표면 반응, 탈착. 이렇게 해서 반응 속도식 써주고, 그 다음에 표면 반응, 뭐 흡착이 알디에스가 될 수 있고 탈착이 속도 결정 단계, 즉 알디에스가 될 수 있는데 시험 문제에서는 표면 반응으로 냈어요. 그래서 아, 여기에 있는 반응 속도 상수 케이투가 제일 느리구나. 뭐에 대비해서? 케이원, 케이쓰리에 대비해서 매우 느리구나. 즉 다시 말해서 케이원, 케이쓰리가 되게 크구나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케이원 넘기고 케이쓰리 넘기면 이거를 영으로 둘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넘긴 게 영이니까 얘가 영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거 넘겼으니까 얘가 영. 그죠? 어. 그런 다음에 요령이 씨브이로 정리하지 마시고 어, 흡착 물질, 즉 씨에이에스, 씨씨에스로 먼저 정리를 하신 다음 활성점 수지, 즉 site balance에서 C total은 흡착될 수 있는 것만, 빈자리랑 빈자리랑 흡착될 수 있는 것만 적어주고, 여기서 이제 뭐예요? CAS 넣, 넣어주고 씨씨에스 넣어주고 해서 씨브이의 함수로 나타낸 다음 다시 씨브이를 씨티의 함수로 나타내서 우리가 측정 가능한 씨티로 뽑아내준다. 그리고 총괄 반응 속도식 표면 반응이니까 이거 그대로 한번 써주고 이 씨브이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서 총괄 반응 속도식을 구한다. 그죠? 어, 딱 룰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Eley-Rideal mechanism만 여기서는 다뤘는데 Langmuir-Hinshelwood mechanism으로도 풀어라 이렇게 낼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은 조금 더 한술 꼬아서 요거.
D를 넣었죠. 어, 그래서 D를 빼서 빼고 쉽게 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요 문제 푸는 프로세스만 쭉 익히면 쉽게 점수 딸 수 있고, 이런 거는 오 급뿐만 아니라 어, 칠 급, 그 다음에 화공기사 이 차 실기 필답에도 낼 수 있는 거니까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공직 칠 급 반응공학 쌤이 이론 및 기출 강좌 말고도 어, 출제 모의고사 강좌 쌤이 지금 론칭했고요. 그 다음에 오 급 반응공학 및 변리사 반응공학 론칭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강 중인데 어찌됐든 저찌됐든 요거 어, 잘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 예.